안녕하세요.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이런 배치입니다. 수구는 흰 공이고요. 이런 배치일 때 보통 더블 쿠션 많이 구사하시잖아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한 칸 정도 이동하는 걸 기본 더블, 기본 더블 기준으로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한 칸을 움직이는, 여기서부터 원, 투, 쓰리 횡단으로 한 칸을 움직이는 기본 각 사십오 도일 때, 여기가 네 칸이니까 이쪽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네 칸 오면 여기가 기본 각이겠죠. 기본각에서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리고 수구가 한 칸 더 오면, 한 칸 더 오면, 한 칸 더 오면 여기까지. 여기서 더블 치기 힘들죠. 그런데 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그리고 하나 더 여기까지, 기본 각에서 벗어났을 때까지 어떻게 해결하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칠판으로 가시죠. 아까 배치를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여기서 한 칸 정도 왔다 갔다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 단쿠션이 네 칸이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래서 이 빨간 공에서부터 기울기를 잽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래서 이 네 칸하고 이 빨간 공을 잇는 여기가, 그러면 여기가 사십오 도겠죠? 이 사십오 도, 그리고 한 칸 정도 이렇게 더블로 움직이는 것을 저는 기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계산을. 그래서 이럴 때 사십오 도에 한 칸, 사십오 도 한 칸 움직여야 될 때 저는 열두 시 쓰리 팁 주고 밀어서 쳐줍니다. 그러면 얘가 반발력에 의해서 살짝 뒤로 왔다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빨간 공 두께는, 빨간 공을 맞추는 두께는 항상 이 빨간 공이 단쿠션 방향으로 굴러가게끔 설정하고 있어요. 뭐 여기서 조금 두꺼우면은 이렇게 빠져나갈 거고, 조금 얇으면 뭐 이렇게 나갈 수도 있는데, 아무튼 목표는 이렇게 장쿠션과 평행하게 움직이게끔 두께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구가 이쪽으로 갈수록 저는 두껍게 치고요, 이쪽으로 올수록 얇게 칩니다. 두께는 항상 달라져요. 그 상태에서 사십오 도 한 칸 갈 때는 열두 시 쓰리 팁 밀어친다 했었잖아요. 여기서 이제 한 칸을 더 뒤로 오면 수구가 여기에 있다. 그러면 사십오 도일 때보다 더 많이 밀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칸 더 벗어났을 때는 뭐 사십오 도보다 클 때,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자, 그럼 여기를 네 칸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기울기 네 칸일 때 한 칸 이동하고 싶다. 그럴 때 열두 시 쓰리 팁. 여기는 한 칸 더 올라갔으니까 다섯 칸이죠. 다섯 칸일 때 한 칸 앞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역회전을 줍니다. 역회전. 지금 이 방향에서는 열한 시, 열한 시 쓰리 팁을 줍니다. 그러면 얘가 맞고서 살짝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 이렇게 한 칸 앞으로 왔어요. 기본각보다 한 칸 앞으로 왔어요. 그럼 세 칸이죠, 기울기가. 세 칸일 때는 예상하시다시피 한 시 쓰리 팁을 주면 되겠죠. 그리고 한 칸 더 왔어요. 그러면 예상하신 대로 두 칸일 때는 두 시 쓰리 팁. 이런 식으로 저는 사십오 도에서부터 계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칸 더 왔어요. 이게 더블이 될까요?
지금 저는 이 배치를 설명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킨 겁니다. 기울기가 한 칸일 때 더블 쿠션 셋이 쓰리 팁을 준다고 될까요? 안 됩니다. 셋이 쓰리 팁이 아니에요. 자, 요 배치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저만의 제가 느낀 느낌 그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두께는요. 자, 이렇게 가깝다고 보고, 두께는요, 얘가 이렇게 가려면 얘가 이렇게 와가지고 수가 이렇게 맞아야 되잖아요. 얘가 이렇게 가가지고 수가 이렇게 맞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거의 뭐 초특급으로 얇게 초특급 면따기를 목표로 합니다. 진짜 벽이 먼저 맞았냐 공이 먼저 맞았냐 싶을 정도로 초특급 면따기를 노리고요. 그 상태에서 상단 회전을 주면 얘가 반발력 때문에 앞으로 올라가질 않아요. 그래서 그 반발력을 없애기 위해서 샷 파워를 많이 낮춰주고요. 여기서 칠 때, 여기서 칠 때, 여기서 칠 때는 좀 탄력 있게 밀어줘야 되는데 여기서는 샷 파워가 좀 낮춰주고요. 그 다음에 큐는 평소보다 더 많이 뻗어주고요. 그 다음에 당점은 저는 중단을 줍니다. 중단을 줘요. 하단을 주면은 이론적으로는 얘가 맞고 뒤로 오겠죠. 상단을 줘도 여기서 반발력에 의해서 그냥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중단을 주니까 앞으로 조금씩 갑니다. 그래서 중단 회전을 주고요. 제가 느끼는 느낌은 샷 스피드는 좀 느리게 평소보다, 큐는 훨씬 더 많이 뻗어주세요. 거의 큐를 여기 빨간 공까지 뻗어주겠다고 생각하고 큐를 많이 뻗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돼야 되는 게 이 공을요, 저희가 치면 만약에 자 상단을 칠 때가 있고 중단을 칠 때가 있고 하단을 칠 때가 있어요. 여기서 이 방향으로 친다고 쳤을 때 상단을 주면 공이 처음부터 이렇게 굴러갑니다. 그죠? 하단을 주면 공이 뒤로 굴러가다가 좀 미끄러지다가 앞으로 굴러갑니다. 그렇겠죠? 중단을 주면 처음에는 쭉 미끄러지다가 앞으로 굴러가요. 그래서 요, 요 부분, 요 부분이 거의 빨간 공까지 이렇게 미끄러지겠다는 느낌으로 칩니다. 그렇게 느낌으로 친다고 해서 여기까지 쭉 미끄러져 나가는 건 아니더라고요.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공이 안 굴러가고 쭉 아이스링크처럼 미끄러지겠다는 느낌으로 쳐주면 미, 평소보다 좀 많이 미끄러지고 여기서부터 굴러갑니다. 그래서 맞고 나서 중단을 주니까 반발력이 없어지고 샷 스피드 느리니까 반발력 없어지고 큐를 많이 뻗어주다 보니까 얘가 조금씩 내려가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시타 영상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샷을 여기서 어느 정도로 세게 쳐서 밀림을 방지하는구나, 여기서 어느 정도 세기로 치는구나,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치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어떻게 반발력을 줄여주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 카메라 보러 가시죠.
일 점.